서산시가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십칠 년 시무식을 열고 정유년 새해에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번 시무식에는 이완섭 서산시장을 비롯해 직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산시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날 이완섭 서산시장은 지난해는 장기화된 경기 침체, 가뭄과 폭염 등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직원들과 십칠만 오천여 시민들이 합심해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많은 성과와 발전을 이뤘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천십칠 년에도 서산시민 모두 행복을 찾고 희망을 꿈꾸며 이를 실현할 수 있도록 해뜨는 서산을 만드는 데 전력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이 시장은 일화관중을 올해 시정의 화두로 정했습니다. 일화관중은 하나로 화합해 화살이 과녁을 꿰뚫다라는 뜻으로 시민 모두가 하나로 화합해 목표를 이뤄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이 시장의 각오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은 그동안이 활시위를 힘껏 잡아당긴 시기였다면 이제부터는 과녁을 꿰뚫기 위해 화살을 쏟아보내야 할 때라며 그간 추진해온 기반을 토대로 모든 시책과 사업을 가시화하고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일천여 공직자가 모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